안녕하세요, 결앤수입니다. 저희가 이번 여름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는데요.
바로 프리다이빙입니다.
프리다이빙이란 뭐죠?
산소통 없이 오리발과 마스크를 차고 잠수를 하는 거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받은 교육은 AIDA1입니다. AIDA1의 교육과정은 이렇게 되는데요.
유튜브 시작 전 교육 영상이라 짧습니다. 교육 영상 함께 보실게요. 뿅!
뿅! 이날 날씨가 엄청 좋았지.
그리고 엄청 더웠죠.
그치, 더워지기 초반.
누워서 숨참기 연습. 빌린 옷엔 구멍이 많았죠.
아, 이거 옷이.
어깨도 이거 구멍 났다.
그니까 겨드랑이도 다 뚫어져 있고. 다시 보니까 장비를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 이게 너무 그 넉마 같지 않아? 나는 5m 정보. 자, 이제 오빠 차례. 무섭지 않았어?
무서웠지.
숨 막힐까봐?
5m 들어가는데 쪼그라들까봐. 아, 저때 뭔가 잘못해서 어?
어?
하고 숨이 꼬였어.
숨이 딱 턱 막혔어?
응.
우리 둘 다 오빠는 엉덩이가 가라앉질 않고 나는 다리가 동동 뜨고.
아니야, 나한테 10m가 더 있었으면 들어갔을지.
근데 처음 한 것 치고는 의도적으로 머리를 내렸어요.
봐, 이거 봐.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마지막에 발판 밖으로 어떻게 안 나가려고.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우리 다음에
결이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